단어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Masterful, master, 에, 숙련공이 되잖아요. master 뭔가를 숙달하다. masterfully가 돼서 능수능란하게, 예, 노련하게 라는 표현으로 보시면 되겠죠. Sow가 돼서요. 씨앗을 뿌리다라는 뜻입니다. Sow는 규칙 변화입니다. Sowed, sowed가 돼서 씨를 뿌리다. Seed는 씨앗이 되겠죠. 세 번째는 adequacy라고 말하면 돼요. Adequacy. 형용사 형태는 adequate예요. Adequate. 요렇게 돼서 얘가 적절한이라는 뜻이 되고요. 그래서 얘 명사 형태가 adequacy가 됩니다. Adequacy가 돼서 적절함, 적절성, 적절함. 넘어갑니다. 음, 없고요. 네 번째는 itchy. 아우, 간지러워. 예. 간지러운이란 뜻 되죠. 가려움, 가렵다라는 동사도 되고요. 여기서 나왔어요. 욕구란 뜻이 돼요. 욕구, 욕망. 참을 수 없는 욕구, 욕망을 itch라고 표현을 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독해하다가 저를 모른다는 나오죠. 없애야 돼요. 그래도 그래도 맞추는 게 아니라 저걸 알아서 맞춘다라는 거에 대한 생각을 버려. 저거 없, 욕망을 알아서 뭐 하겠니? 그지? 음. Genuine이 돼서 진정한, genuine, 진정한, 진실된 이런 뜻이 되겠고요. 딴 거 없습니다. Fridge 하면요, refrigerator가 돼서 냉장고가 돼요. 냉장고. 육 번에 unstoppable, 어, 이런 잘 안 나온 단어인데요. Stop이 멈출 수, 멈추다죠. 그 stoppable이 돼서 멈출 수 있는, unstoppable이 돼서 멈출 수 없는, 멈출 수 없는. March는 행진이 되겠죠. 칠 번에 revolutionize가 돼서 칠 번에 revolutionize가 됩니다. 예, 변혁을 일으키다. 적어두세요. 변혁을 일으키다. 팔 번에 disturbing이 돼서 간섭하다, 방해하다, 훼방놓다라는 뜻인데요. 여기서는 당황스러운인데 역시 알아도 몰라도 전혀 키워드와는 상관이 없는 단어여서 그냥 모른 척 지워도 된다. 여기까지 정리해 주세요. Support 눌러주세요. 구 번 갈게요. Utter이 돼서요.
utter 완전한, 절대적인 이런 뜻 되고요. 십 번에 efficacy가 돼서 efficacy efficacy가 돼서 효력, 효능. 됐죠? 넘어갑니다. 십일 번 distinction이 돼서 구별이 됩니다. distinct A from B가 돼서 A를 B와 구별하다, 구분하다의 뜻이 되겠고요. 십이 번에 blur가 돼서 흐릿해지다. 십삼 번 ceaseless가 돼서요. cease가 멈추다라는 뜻이거든요. 근데 멈출 수가 없네요. ceaseless 위에서 unstoppable 똑같은 뜻이네요. 이렇게 temptation 유혹이 되겠고요. 십사 번 compelling이 돼서 에, 강요하다라는 뜻 되거든요. compel이 그래서 강력한, powerful의 뜻이에요. 여기까지 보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네, 단어가 그래도 열아홉, 열네 개냐? 열네 개네요. 네, 사 분. 그냥 더 넘어가면 안 돼. 더 넘어가면 안 돼. 단어를 붙잡고 있는 건 아니야. 그지? 여기까지 단어 빨리 사 분 동안 외우고, 첫 번째 문장 쓰고, 키워드 두 개 잡고, 여기서 여러분들이 키워드 골라서 쭉 왼쪽 키워드, 오른쪽 키워드 연결해 보고, 그 다음에 정답에서 반드시 키워드 찍어 X 쳐야 됩니다. X. 요 흔적들이 있어야 됩니다. 요게 바로 훈련이죠. 요게 훈련이죠. 훈련을 하셔야 됩니다. 지울게요. 자, 선생님과 이제 수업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갑니다. 제조업자들은 능수능란하게 씨앗을 뿌립니다. 의심의 씨앗을 뿌리죠. 뭐에 대한? 적절성에 대한. 뭐의 적절성? 우리의 현재 도구들에 대한, 도구들의 적절성에 대하여 의심의 씨앗을 뿌립니다. Manufacture는 나와야 됩니다. 생산하는 사람들은 뭐 하게 됩니까? 의심하게 만들어요. 뭐에 대한 의심? Current device에 대한. 내가 사용하고 있는 이 어떤 기구와 도구들에 대해서 의심하게 만들어. 갑자기 폰이 당신의 생명선 일 년 전에 생명선이었던 폰이 지금은 박물관의 것이 됐습니다.
즉 시대에 뒤떨어지게 되죠. 할 수가 없습니다. Keep pace, pace 속도를 따라갈 수가 없습니다. 너의 디지털 demand 수요를 따라가지를 못합니다. 어, 이렇게 의심하게 만들죠. 예, 그래서 현재 쓰고 있는 폰이 폰을 의심하게 된다가, 아, 오른쪽이 좀 애매하네요. 내가 지금 쓰고 있는 폰이 일 년, 아, 일 년 전에 쓰고 있었던 폰이 어떻게 돼요? 얘가 어, year ago를 써줄까요? 지금은 museum이 돼버렸습니다. 박물관에나 들어가 이렇게 되는 거죠. 의심하게 만드는 거죠. 일 년 전께 야, 너 시대 뒤떨어지고 있는데 이렇게 의심하게 만드는 거죠. 속도를 따라가지 못하게 만듭니다. 그리고 그리하여 욕망이 업그레이드 하려는 욕망이 시작됩니다. 자주 뭐 전에 진짜로 필요함이 있기 전에 미리 업그레이드를 하려 그래. 박물관 들어가면 안 되거든. 어, 의심스럽게 만드는 거야. 야, 너 지금 쓰고 있는 폰 일 년 전 거 지금 뭐 완전 너 구닥다리인데? 이렇게 얘기를 해버리니까 사람들이 어떻게 돼? 진짜로 필요하기 전에 뭐야? 업그레이드부터 시키려고 하는 거야. 아, 이게는 로직이 좀 애매합니다. 예, 이건 로직이 조금 before genuine need라고 정리는 해주세요. 예. 진짜 필요 전에 업그레이드를 시키려고 합니다. 왜? 박물관에 안 들어갈, 즉 구식 내 친구들 것보다 내가 뒤처진다고 생각 안 되게 만들기 위해서. 이러한 사이클은 단지 어, confine 국한시키다는 뜻이거든요. 가두다? 가두어지진 않는데 어디에 디지털 동료들, 즉 디지털 기계에 국한되진 않습니다. 네, 문형 삽입 문제 요거 기억해 주세요. 왜냐하면 여기만 국한되지 않는다라는 말이 또 다른 친구들이 나와야 되겠죠? 이런 게 이러한 사이클이 not digital companion 여기에만 국한되지 않는다는 말을 써서 그것은 spill 흘러요. 어디 위로 흘러서 어디 위로 흘러서 어디 안으로 갑니까? 거의 모든 면에 소비자 전자제품, 자율주행차로부터 스마트 냉장고에 이르기까지 전방위적으로 흘러가게 되겠네요. 이러한 사이클이 오른쪽에 여기까지 일단 정리하세요. 지울게요. 이러한 자 땡땡 치고요. 이러한 사이클이 어느 쪽에 consumer Electronics까지 다 전방위적으로 흘러가게 됩니다. 자, 모든 제품은 되는 것 같은데 어디 위에 있어? 멈출 수 없는 행진 위에 있는 것 같아. 어느 쪽으로 가? 다음 버전 쪽으로 가는 next version으로 계속 가야 돼. 그러니까 업그레이드 계속 시켜야 된다는 얘기야. 얘가 멈출 수 없지. Unstoppable. 모든 제품한테. Every product한테. 얘는 로직은 없어요. 이렇게 정리해 주시면서 문장 전체적인 내용 외워두셔야 돼요. 그리고 컴마 찍고 여기 또 동격의 컴마야. 다음 세대는 약속합니다. 에, 변혁을 일으키겠다고. 너의 삶을 완전히 변혁을 일으켜서 향상시켜 주겠다고 약속합니다. 자, 흥미로운 것은 아마도 에, 당황스러운 거는 인데 절대적인 효력인 거야. 이 사이클에 형성하는 데에서 우리의 욕망을. 됐죠? 그러면 왼쪽은 이 사이클을 통해서 이게 어, 절대적으로 효, 효력이 있네. 효력이 있다라고 생각 들게 만든다고 우리한테. 절대적인 효과가 있어 보이게 만든다고. 너무 많지는 않아. 우리가 원해. 가장 최근의 device, 어, 기기를 원하는 것은 아니야. 그렇게 많이. 우리는 이끌어져. 믿어야만 된다고. 우리가 그것을 필요하다고 믿겨지는 거야. 이 사이클 때문에 사실 우리는 진짜 최신의 기구, 뭐야, 기기들을 필요하지 않죠. 믿게 되는 거예요. 다음 버전을 너는 무조건 바꿔야만 돼. 왜? 의심하게 계속 만드니까. 여러분들 지금 봐봐. 꼭 일 년만 지나면 아이폰 무슨 뭐 다음 버전이 나오면 생각할 그것도 없이 그냥 무조건 바꿔달라고 그런 거야. 왜? 봐봐, 왜? 왜 그래? 이렇게 여러분들이 다 믿도록 이끌어지게 돼버린 거야. 새로운, 가장 새로운 device를 사야만 된다고. 그럼 여기서는 newest device를 사야만 한다고 이끌어진다는 게 너무 재밌는 표현이지. Be led to believe. 그러면 이게 절대적인 효력을 발휘를 하게 되는 거야, 우리한테 심리적으로. 그러니까 광고를 계속 그렇게 때리는 거죠. 아이폰, 특히 아이폰 같은 경우에서는 여러분한테 사라고 얘기 안 합니다. 요새는 사! 이렇게 얘기하는 게 아니라 이거 안 하면 너만 손해야.
그러니까 할 수밖에 없게끔 만드는 게 진짜 광고 전략으로 돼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심리하고 굉장히 사이콜로지하고 굉장히 연관됩니다. 광고는 교묘하게 이렇게. 그래서 광고를 이제 하려면요, 옛날처럼 그냥 아, 우리 제품 너무 좋으니까 사세요가 아니라 에, 너 지금 그냥 가지고 있으면 너 그거 무조건 구닥다리 됐어. 너 시대 흐름 못 따라가. 자꾸 너를 뒤처지게 만드는 거야. 주변의 것과 비교하게 만들어서. 그래서 그걸 계속 새로운 것을 사게 만드는 이 사이클 안에 들어오게 만드는 거죠. 그러니까 이 순환구조 사이클에 일단 들어오면 그냥 게임이 끝. 계속 사게 되는 거니까. 원하는 것과 필요한 것 사이의 구별이 blurs, 흐릿해지죠. 옮기면서 우리의 재정적인 priority, 우선순위를 어디에 호응해서 머무는 거예요. 현재 것에 트렌드를 가진. 됐어요? 트렌드를 가지고 현재에 머물도록 하는 것에 선호하는 쪽으로 재정 우선순위가 바뀐다라는 말은 내가 원하는 거야? 필요한 거야? 그냥 원하는 거야. 여기서는 stay current with trend라는 말을 썼죠. 야, 재밌게 썼잖아. 이걸 newest device하고 똑같은 말을 이렇게 쓴 거야. 현재 트렌드를 가진, 현재 트렌드에 내가 돈을 다 투자를 하는 거란 말이야. 그럼 내가 이게 필요해? 아니면 원하는 거지. 필요한 게 아니지. 자, 최근에, 가장 최근에 기기는 뭐다? 아, 트렌드를 가진 현재 거다. 모든 예, 논리적 주장 반하여 이 멈출 수 없는 업그레이드에 반한 논리적 주장 때문에 아, 또 불구인데 temptation, 유혹은 여전히 강력합니다. 와, 근데 for인데 뭐에도 불구하고라고 해석이 된다. 반대말이잖아, 지금. 이러한 멈출 수 없는 upgrading, 왼쪽에 ceaseless upgrading이 돼야 되겠죠. 얘는 강력합니다. Temptation. 유혹이 됩니다. 주제 문장에 적어두세요. 네, 자, 계속 우리는 멈출 수 없는 ceaseless로 갈게요. Upgrading을 계속 하려고 합니다. 이 upgrading은 가장 새로운 기기를 사라고 하는 욕망이 계속 우리는 이런 유혹에 자꾸 네, 빠지게 된다는 뜻에서 네, temptation으로 갈게요. 요렇게 요 단어 맨 마지막 문장의 키워드 두 개가 그대로 가면 되겠네요. 계속 업그레이드 하려고 하고요. 계속 새로운 거 살라고 하고 계속 최근 거 살라고 하는 트렌드에 계속 쫓아가려고 하도록 우리는 이 유혹이 이끌어지게 됩니다.
여기까지 stop 버튼 누르고 정리 마무리합니다. 지웁니다. 자, 더 많이 한 사람이 필요할수록 더 많이 한 사람은 원한다. 이 내용입니까? 아니죠. 더 많이 필요할수록 더 많이 원한다. 아니죠. 당신은 사용하고 있는 중인 것이 나타낸다. 동사가 됩니다. 네가 누구인지 나타낸다. Who you are. 정체성에 대한 얘기 아니죠. 절대. 새로운 것 쪽으로 대시 돌진해 가는 겁니다. 얘가 진정한 필요성이냐 아니면 steered, 휘젓다는 뜻이거든요. 운전하다는 뜻이거든요. 운전된, 여기서 아까 그래서 led하고 똑같은 단어죠. lead 이끌다. 이게 진짜 필요한 거야? 아니면 뭐 하게 되는 거야? 이끌어진, 유도된 욕망이야. 뭐 유도된 욕망이라고 계속 위에서 얘기했죠? 이 표현 가셔야 되는 거예요. 그 다음 new고요. 여기까지 되죠? 다음 삼 번 그대로 나와줘야 되겠죠. 왜 그것은 지불하는지 알기 위해서 방법을 업그레이드, 디지털 기기를 업그레이드하는 방법을 알기 위해서 왜 지불하는, 뭐 말도 안 되는 얘기하고 있어. manipulative 하면 에, 조작의, 위조, 위조하는 기술. 우리로 하여금 떨어져. 다른 브랜드로부터 떨어지는 조작 기술은 안 나오죠. 다른 브랜드도 나오지도 않고 이렇게 X를 다 쳐주셔야 돼요. 여기까지 보시면 되겠고 문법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얘가 주어고요. 관계대명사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얘를 꾸미고 얘가 동사예요. 그래서 여기에 컴마 찍고 형용사가 나왔죠. 얘를 분사구문이라고 표현을 하는 거예요. 앞에 주어하고 동사가 나왔고 컴마 찍고 동사의 ing나 피피나 형용사 그냥 그 자체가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얘를 분사구문이라고 얘기하죠. 왜 분사구문이냐? 여기 being이 생략되어 있는 거야. 사실은. Each가 주어고 begin이 동사니까 s를 붙여줘야 되겠고요. Be confined to 어디 어디에 국한이 되다 되는 거니까 피피를 써야 되겠죠. Confined to 어느 쪽에 전치사입니다. 수동태. Every 다음에 단수명사 또 쓰는 거 from A to B 나올 때마다 기억합니다. From A to B, A로부터 B까지 한글 뜻 적어 두시고요. Every 다음에 역시 단수명사 계속 나오고요. 네, the next version, 컴마 찍고 the next generation에 대해서 동격의 컴마로 쓰였고요.
Promise는 뒤에 to 부정 썼습니다. 네 번째. 뭐 뭐 앞으로 할 것을 약속해야 되기 때문에. 여기까지 정리해 주세요. 주관식 있는 학교는 요거 외워두셔야 돼요. It's not so much. It is not so much that A. A라는 게 아니라 컴마 찍고 B라는 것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여기서 우리가 가장 최근의 것을 원하는 것이 아니라 이, 믿도록 이끌어지기 때문이야. 이 문장 너무 좋아, 이거. 꼭 기억해놔. A라는 것 때문이 아니라 B라는 것이다. 이렇게. It's not so much that. 분사구문 썼죠. Shifting. In favor of 하면 뭐뭐를 선호하는 데에서, 뭐뭐를 찬성하는 데에서, 뭐뭐를 좋아하는 거에서. 딴 거는 됐습니다. 여기까지 보시면 되겠습니다. For 아까 아니, 뭐뭐에도 불구하고 희한하게 잘 썼습니다. 그럼 이 자리에 despite, despite of, in spite of 쓸 수 있죠. In spite of 이렇게 대체 쓸 수 있다. 여기까지 보도록 할게요.